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애쉬 강의 영상입니다. 자, 애쉬 강의인데 요즘에 사실 애쉬가 거의 이제 못 보는 추세기는 한데 아펠리오스랑 세나가 없는 가정하에는 애쉬가 좋습니다. 근데 아펠 세나가 적팀에 있어도 탐켄치랑 함께라면은 충분히 상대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애쉬를 하실 때는 탐켄치나 쓰레쉬나 모르가나 셋 중에 한 명을 꼭 데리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다 싶으면 웬만하면 솔랭에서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합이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 애쉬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제 쾌속 접근을 듭니다. 탐켄치가 쾌속 접근을 같이 들고 수호자 터트리면서 앞무빙 치면서 같이 때려주는 그 합을 계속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만약에 나도 할만한데? 하면 하셔도 돼요. 이런 경우에는 괜찮아요. 적팀이 럼블 서폿이야. 근데 우리 팀이 나미야. 이럴 땐 애쉬 해도 돼요. 우리 팀 바드야. 애쉬 해도 돼요. 근데 적팀이 안 나왔어. 막 노틸러스, 쓰레쉬, 블리츠, 레오나 이런 게 나왔어. 우리 팀 근데 원거리 서포터야. 그럼 다찌하세요. 무조건 다찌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일단 라인전 구도에서 이게 합이 잘 맞아야 된다는 뜻이 뭐냐면은 한 번 스킬이 맞았을 때 같이 앞으로 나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좀 센스적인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애쉬가 W가 있고 치속기 쿨 타임이 돌았을 때 탐켄치가 Q를 맞추면서 같이 앞무빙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매를 안 썼다. 자, 이런 거 계속 접근, 치속 터트려주고 계속 때려줘야 돼요. 계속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딜교환 해주면은 적팀 입장에서는 많이 까다롭죠. 적은 느려지고 나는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엄청 큽니다. 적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운 봇듀오 조합이 되기 때문에 대회에서도 충분히 쓸만해요. 자, 올라프가 이제 풀캠프를 할 거예요. 블루를 먹었기 때문에. 자, 아래 생캠프 먹고 위로 돌았으니까 위를 먹고 다시 아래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다시 아래로 내려오는 턴에 스킬 조심해 줍시다. 아유, 미니언 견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 먹을 때 툭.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올라프 미드 보였죠? 어디로 가죠? 아래 무빙. 자, 이러면 아랫바위게 먹으러 왔으니까 여기까지만 딱 견제하고, 자, 이제 빼줘야 돼요. 왜냐면 아랫바위게 먹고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좀 쳐다만 볼까요? 맛있냐? 자, 적팀 이제 집 갔으니까 웨이브 빨리 밀어줘야 돼요. 밀어주고 밀어주고. 자, 여기서 집타임 한 번 더. 내가 이 라인을 밀 때 이 친구들이 이걸 받을 때 한 번 더 돌려줘야 돼요. 이럴 때는 내가 뭐 집타임을 먼저 잡았을 때, 그럴 때는 단검 먼저. 이게 왜 이렇게 사냐면 애쉬 같은 경우에는 광전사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한 대 때릴 때마다 슬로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적팀 입장에서 광전사가 빨리 나오면은 이 쾌속 접근이랑 애쉬 패시브 같이 효과가 되게 잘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사주면 되게 좋아요. 이거는 올라프가 무조건 맞죠? 센스 있게 맞아주고.
아군이
잡아줬고, 자, 마지막에 평Q로 평캔 해주고. 방금은 사실 좀 애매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적팀이 지금 에이스 견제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궁을 맞고 먹었어도 괜찮을 것 같긴 좀 애매했어요. 자, 만약에 우리 팀 서포터가 서로 견제형이다, 그럴 때는 흠단 먼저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광전사 먼저 신으세요. 우리 팀 서포터가 탐켄치고 적팀이 이런 약간 좀 물몸 서포터일 때는 빠르게 진입 계속 따라가면서 킬각 봐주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라인 다시 와서 럼블도 no flash, 럼블이 no flash죠. 럼블이 no flash니까 애쉬 이제 궁 찍었을 때 라인 프리징. 우리가 이제 유리하죠. 딱 봐도. 왜? 적팀은 내 궁 압박을 많이 받고 적팀 궁 압박은 안 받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웨이브 천천히 쌓아주면서 deny 해주면서 킬각 봐주면 돼요, 지금부터. 자, 이 라인 보고 바로 싸움 걸게요. 자, 럼블 맞춰주고 힐 미리 써주고. 지네요. 뭐죠? 왜 지죠? 럼블 서포터의 딜인가? 럼블한테 좀 많이 들어오긴 했네. 아, 이게 탐켄치가 먼저 그냥 탐켄치를 먼저 보냈어야 되는데 미스했어요. 아, 탐켄치 먼저 보냈어야 되는데. 자, 럼블이 딜이 세니까 내가 궁만 맞추고 탐켄치 앞에 Q, 그러니까 탐켄치가 먼저 선 Q나 이런 거 궁 되나? 못 잡더라도 Q만 빼봅시다. 최대한 되는 대로. 나이스. 좋았죠? 미포가 라인 복귀 능력이 되게 빨라가지고 너무 턴을 오래 쓰면은 다음 턴이 크게 뺏겨요. 그래서 최소한의 턴만 써서 이득 보고 빼줘야 되거든요. 이거 딱 한 칸만 먹는 수준만 해놓고 여기까지 딜교환. 쾌속 접근이기 때문에 패시브랑 못 가불죠, 적팀. 집 가서 빠르게 템 사오고 다시 라인전 합시다. 자, 이제 궁 3초 남았기 때문에 또 킬각 볼게요. 이번에는 실수 안 할게요. 아까는 실수 한번 했으니까 궁을 맞추고 그냥 우리 팀 앞에 탐켄치가 나가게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킬각 보는 걸로 합시다.
제압되었습니다.
굳이 앞에 가서 먼저 때리려고 하니까 지더라고요. 그리고 미포궁 럼블궁 잘 깔리면은 또 위험하기 때문에 좀 kiting 해주면서. 자, 궁 다 날렸죠? 그러면 각 보는 거죠, 바로. 빠지면서. 자, 세트텔. 자, kiting해요. 힐이 있고. Ward. Kiting. 여기까지만 때려주고 플래시 없죠? 막타.
파괴했습니다.
내가 만약에 플래시가 있었으면은 이제 미리 쓰거나 아니면은 이제 앞에 가서 끝까지 딜해주고 죽거나 둘 중 하나였는데 뭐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이 친구가 플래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간만 봅시다.
대포까지만 먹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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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진실을 밝혀내겠어.
아, 이놈은 좀 그래요. 저 친구가 독 있는 물고기여서 저 친구는 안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깔끔히 버리세요. 이거 쳐다도 보지 말고 다신 생각도 하지 마세요. 자, bottom 어차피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포탑 골드 깨져도 괜찮아요.
포탑이
자, 원래 bottom 포탑이 깨지면은 미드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받고 가야 돼요. 네, 이거 만약에 녹턴이 와서 다 먹고 다음 라인까지 먹으면은 기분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이제는 사이드 쓰는 것보다 켄치도 있고 타워도 없기 때문에 미드 쪽으로 서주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우리 팀이 자, 블루를 먹고 있기 때문에 아마 블루 먹고 미드 먹으려고 하니까 요거까지 다음 라인까지 밀고 갑시다. 그래야지 턴이 안 꼬여요. 내가 만약에 지금 갔으면은 이 bottom wave를 못 밀거나 미드 웨이브를 녹턴이 다 먹고 집 갔다가 bottom wave를 또 다 먹혔을 수도 있어요. 자, 먹을 거 먹으면서 용 뜨니까 이제 용 준비해야 되는데 살짝 늦긴 했어요. 용 18초. 이번 한타 크게 일어날 것 같으니까 이럴 때 초시계 하나 사서 합시다. 근데 쉬바나가 지금 집 가는 거면은 뭐 일단 안 될 것 같고, 초시계 한 번으로 피즈 만약에 잡을 수 있으면 이득 많이 볼 것 같아서 좀 암살자들 있을 때는 초시계 먼저 사주는 거 좋아요. 뭐 탈론, 녹턴, 키아나, 아칼리, 카밀 이런 애들 있으면은 템 좀 안 떠도 미리 초시계 하나 사줘서 게임 한번 뒤집을 수 있는 기회 만들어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켄치 이상한 짓 하고 있는데 이상한 짓 하고 있을 때 어그로 끌리면 라인 빨리 밀어주고, 자, 호다닥 도망갑시다. 저한테 오는데요, 이 친구? 초시계가 있으니까 한번 빨아봅시다.
제압되었습니다.
피즈 잡아야 돼요, 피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막힐. 자, 방금도 럼블을 때릴 수 있고 피즈를 때릴 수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명확히 알던 게 뭐야? 피즈는 제약골이다. 네, 이런 식으로 초시계를 이용할 부분이 분명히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타이밍에 초시계 사면은 적팀의 이제 에이스, 적팀의 에이스가 이제 피즈였는데 요걸로 굉장히 이득 많이 봤죠. 이 친구는 플 있어요, 무빙이. 이런 식으로 암살자 있을 때는 굉장히 좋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갔다가 다시 템 사서 옵시다. 켄치가 없는 경우에는 이럴 때는 무조건 마방템을 사셔야 돼요. 그냥 이걸 코어를 올리지 말고 마방템을. 근데 저는 이제 켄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공속템 먼저 올리고 좀 이따가 마방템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3코어에 주문 포식자까지만 올려주고 4코어는 인피. 그러니까 AP가 혼자 잘 컸을 때는 그냥 주문 포식자까지만 올려줘도 돼요. 우리 팀이 이제 지켜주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지켜주는 친구가 없이 AP가 한두 명 정도 만약에 너무 세다 그러면 멜모까지 바로 올려주고, 안 그런 거면은 그냥 주문 포식자까지만 올리고 인피 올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제약 골드가 있을 때는 적팀을 죽이는 것보다 내가 안 죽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피즈 같은 애나 미포 같은 애한테 제약 골드 들어가면은 차이가 급격하게 다시 줄어들어가지고 이럴 때는 좀 사려주면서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1kill 1death여도 안 하는 쪽으로. 마음 같아서는 BF 사고 싶은데 주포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주포 없으면은 탐켄치가 분명히 못 봐주는 턴이 한 턴은 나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어허, 메자이가 점점 쌓이네. 같이 싸우죠. 이럴 때는 해쳐 모여, 그러니까 해쳐 같이 미드에 뭉쳐가지고 뭉쳐뭉쳐가 제일 좋아요. 뭔가 우리가 내가 지금 잘 커가지고 싸우면 이길 것 같아.
내 인간성을 말수할 순 없을 거야.
근데 계속 잘려. 그럴 땐 그냥 뭉쳐뭉쳐 해야 돼요. 제가 지금 무서운 게 사실 다 무서워요. 미포궁도 조심해야 되고 한타 하기 전에 항상 생각. 미포궁, 피즈궁, 올라프 들어오는 거, 세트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앞에 거부터 kiting 해주면 돼요. 그리고 체력자 극복 찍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렇게 체력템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이럴 때 체력자 극복 굉장히 좋죠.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그게 바로 내 꿈이다.
치료일경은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요 사실. 피즈가 조냐까지 나와가지고 어그로가 좀 많이 끌릴 것 같은데 조심해야 돼요. 피즈가 탐켄치 먹는 거 빼고 그 다음에 연계하는 거 좀 인지해줘야 되는데 저쪽 먼저 무는 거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자, 이거 럼블 먼저 볼게요. 이럴 때. 자, 저렇게 좀 물몸인 친구들 먼저 물어주는 거 좋은데 이거는 근데 좀 아쉬운 게 녹턴이 저 미포를 봤어야 되는데 좀 위험해요.
어디 한번 볼까?
켄치가 플래시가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못 살릴 것 같아요. 녹턴이 미포를 물었으면 베스트였는데 좀 판단 좀 아쉽네요. 전혀 지금 럼블한테 박을 필요가 없었는데 솔랭에서 판단하는 것까지 돌아오나 한번 kiting 해주고 플래시 돌았죠? 천천히
단수 표적 공격!
kiting 해봅시다. 럼블이 궁을 아마 썼을 거예요.
타격이 클 거다!
아! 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할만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여기 이게 딱 마지노선. 여기서 우리 팀이 이제 더 못하면은 좀 이기기 힘든데 오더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길 수 있어. 우리 팀에게 활기를 불어 넣어주고 뭉쳐서 한타 보고 저기 노플 피즈 노플. 피즈가 노플일 때 하는 게 제일 가능성 있어 보이긴 해요. 뭉쳐서 한번 잘 해보고 안 되면은 이런 판은 뭐 보내주는 거고 잘 되면은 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해도 살기가. 그래도 이 정도면 다 해줬다. 인정? 여러분 이 정도면은 진짜 다 해줬어요. 원딜이 할 수 있는 진짜 리그 오브 레전드계의 레전드. 이거 피즈 안 되나? 아, 진짜 잘해줬는데. 이게 약간 애쉬의 좀 한계치도 있기는 해요. 생존기가 아예 없어서 켄치가 있어도 좀 이렇게 좀 무는 애들이 많아서 힘든 편인데 켄치 없으면 진짜 더 힘들겠죠? 적팀이 조합이 좀 원딜 입장에서 팀이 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좀 할만한데 좀 받쳐주는 플레이가 없어가지고 좀 까다롭긴 하네요. 저는 이제 들어오는 피즈랑 올라프랑 세트를 상대해야 되는데 사실 애쉬로 저 친구들을 상대하기가 쉬운 게 아니어가지고
모두 적중시킨다.
좀 고민이긴 하네요. 시야 안 보일 때, 자, 요거는 한번 잡을만한. 나이스. 자, kiting. 자, 올라프 궁 끝날 때 W. 좋아요. 세트 왔고. 아이고, 안 움직이나. 아이고, 너무 세. 진짜 이런 게 애쉬의 한계다. 약간 이 판에서 <laughs> 애쉬의 한계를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이게, 너무 힘들다. 솔랭에서. 이래도 좀 잘 안 쓰기는 해요. 예, 이래도 좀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인피 떴으니까 잘해봅시다 한번. 자, 다시 가봅시다. 좀 데스가 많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애쉬는 그냥 애쉬여서 데스가 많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런 판에는 이제 멜모셔스 올려주고 마지막 템으로 가인까지 가주셔야 돼요. 살기만 하면 이기는 게임이 위주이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로 피즈 한번 올 것 같은데 탐켄치한테 계속 공 쓰는 거 보니까 그래도 그렇게 막 느낌이 있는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Kiting, 불꽃 kiting. Nice. 자, 녹턴은 그러니까 적팀 미포도 이제 살기 힘들 거예요. 녹턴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살기 힘든데 내가 좀 더 잘 살아봅시다. 사는 게 목적이에요. 딜하는 게 아니라. 세트가 여기서 이거 먹고 있다. 다 먹었니? 요거는 근데 살짝 되려나? 그냥 해봅시다. 믿을게요. 올라프 없으니까 뭐 뺏기겠어요. 견제해주고 스마는 쓸 줄 알겠죠. 나이스. 자, 이제 집 갔다가 바론까지 먹었고 승기 많이 잡았죠. 일단 앞에 오는 피즈부터 때려야 될 것 같아요. 궁으로 쓰던 뭘 쓰던. 자, 이거는 미포 원콤이죠 그냥. 자, 궁으로 아무나 한 명 맞아라. 자, 피즈 와도 괜찮아요. 지금은 아직 주포 남아있고 켄치 W 14초. 자, 끝낼까 봅시다. 이거 적팀이 급해질 거예요. 이럴 때는 천천히 하면 돼요. 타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적팀 치려고 하지 말고 타워를 치려고 하면은 적팀이 알아서 올 거예요.
Kiting. 천천히 kiting 해주세요. Kiting. 아, 타워 치세요. 타워. 챔피언 치려고 하지 말고 타워 치면은 알아서 들어올 거예요. 어차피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 롤의 법칙이죠. 이제 챔피언 쳐도 돼요. 자, 이렇게 이번 판은 솔직히 좀 힘들긴 했어요. 그래도 애쉬 탐켄치 그래도 나름 효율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만큼 힘들어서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저렇게 암살자들이 많았을 때. 근데 물론 사실 아펠리오스나 미스포춘이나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애쉬가 진짜 완전 완전 생존기가 없는 노뚜벅 뚜벅이기 때문에 좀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정도 보시면은 그래도 도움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